그러니까 여기가 천오백 원. 예, A 할. 이면 그거다.
이거는 하나하나 없어지고.
어, 천오백 곱하기 영 점 팔.
음.
그러면 영 점 일이잖아.
네.
그러면 이게 십분의 A잖아. 맞지? 그러면 영 하나 없애주고 영 하나 없애주고. 맞지?
네.
그러면 백오십 A. 요래 된다. 문제가 있길래 혹시나 아나 싶어가지고 물어봤더만 모르네.
응.
응. 팔톤리. 알지? 응.
오케이.
설명 안 해도.
뭐 안 해줄 수도 있어. 아니면 지가 모를 수도 있어.
해주겠지, 나는. 너 몇 가까지 배웠나?
다 한 줄.
시작.
응. 어떤 놈이 뭘 샀대.
네. 네.
한 박스. 한 박스에 만 원, 일만 원. 라면을 X 프로 할인된 가격. 할인. 할인된 가격으로 샀어. 어. 그리고 세 박스 샀어. 세 박스. 어. 그리고 플러스 코로나 돈 받았는가 봐. 많이 샀어. 한 봉지 팔천 원. 만두.
맨두.
어. 와이 프로 할인. 할인된 가격으로 두 봉지 샀다. 두 봉지. 응. 어. 이걸 왜 그냥 한번 할인 이게 나왔길래 그래 설명해 주려고. 이거를 기호를 써서 식을 만들어 봐.
식을 만들어.
가면 금액이 얼만가?
덜 됐나?
다 됐어요.
돈이잖아, 돈. 계산 잘해야지.
원.
어? 맞지?
어,
돈이기 때문에 계산 잘해야지.
했는데. 없는 질문.
나도 했다.
응. 자, 보자. 응. 한번 라면부터 하자. 어, 라면. 만 원인데 엑스 프로 할인됐어. 그러면 가격이 얼마고?
만 원 빼기만 엑스 프로.
네?
어?
만 원 빼기 엑스 프로.
아니.
맞잖아.
만약에 십 퍼센트 할인이야.
그럼 구천 원이지.
그렇게 계산하면 안 돼.
왜?
어떻게 계산하면? 십 퍼센트 할인이면
응.
만 원.
음.
만
그래.
만 원이죠.
응.
어. 빼기.
빼기, 그래.
어.
백분의 구십.
백분의 X. 이래 돼.
그래, 백 분의 X. 응.
곱하기. 만 원이 있어야지. 알겠나?
그러니까 구천 원이지.
이게 중요하다고. 원래 본 가격에
응.
네.
X 프로 할인된 가격이란 말이야. 그러면 그 본 가격에 X 프로 할인된 거를 전체를 빼줘야 돼.
오케이.
알겠나?
네.
이게 정석식이라, 정석식.
어, 어.
그러면 이걸, 이게, 이거를 전체를 세 개를
음,
세 바퀴.
썼다.
어.
음,
오케이, 오케이.
음,
오케이? 그리고 만두는 플러스 두 봉지 둘, 팔천 원이네. 팔천 원 빼기 Y 프로 할인
빼기. 백 퍼센트 Y.
백분의 Y 곱하기 팔천 원.
어. 팔천 원.
요게 할인된 금액이야.
응.
음,
요걸 잘 알아야 돼.
응.
그러면 금액은 내가 냈는 돈의 금액은 팔천 원에서 요걸 뺀 금액이야.
응.
맞지?
응.
음,
어. 계산 이해 잘해야 돼.
응.
어. 그럼 이거를 어, 쉽게, 아, 간편하게, 간단하게 나타내보자. 백 날라가. 백 날라가고.
음,
공 두 개 지우면 돼. 맞지? 이것도 백 날라가고, 백 날라가고.
네.
그러면, 삼, 하나, 둘, 셋, 넷. 빼기 삼 엑스. 아니다. 삼백 엑스.
삼백.
어? 여기, 어, 삼백 엑스.
삼백 엑스.
음, 어, 맞, 맞네.
어. 어, 플러스. 그럼 여기, 만 육천 원.
십육. 둘, 셋.
만 육천 원.
여기서,
세 개, 세 개. 동그라미 네 개가 아니고 세 개.
어, 맞다.
어.
만 육천 원.
빼기
빼기,
빼기 백육십 엑스. 아, 백육십 와이.
그러니까, 백육십 와이.
백육십 Y.
이래 되는 거야. 아니다. 더 할 수 있지?
응,
응. 그러면, 사만 육천 원. 빼기 삼백 엑스.
응,
빼기 백육십 와이. 이래 된다.
맞나?
식은 맞는데 부호를 둘 다 X로 썼다.
그러면 안 돼.
난 틀렸어.
둘 다 X로 적어요.
응?
Y 적어야 되는데 X로 적어서 둘 다 X 썼어.
<laughs>
그래서 사만 육천 원 빼기 사백육십 엑스.
아니, 그러면 안 돼. 이게 다르잖아. 퍼센테이지가 다르잖아. 그러니까 이거 할인되는 거. 문제가 있길래 그냥 푸는 거야. 근데 이거 별 세 개네. 어렵단다.
식은 뭐.
음.
근데
근데 이건 뭐 객관식이니까 보고 뭐 틀리 하면 되겠지. 맞지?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지금 목표로 하는 거는 지금 우리가 뭐 문제도 풀고 이러는데 방정식 목표 일 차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나가기 위해 어, 요렇게 기초를 다지는 거야.
음. 네.
음, 우리 목표는 요번에 삼 단원의 목표는 일 차 방정식. 일 차 방정식 아무것도 아니야. 그냥 미지수 x로 둔 거야 그냥. 아까 전에 그 했잖아. 그 뭐고 시간 속도 관계, 어, 시간 속도 거리 관계, 그리고 뭐 소금물 농도, 뭐 그거 무조건 한 개를 x로 두고 문제를 구해, 식을 구해가지고 풀면 돼. 어. 그게 기본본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문자와 식이 어떻고 저떻고 해가지고 막 이래 나눠져 있는데 알고 보면 별거 아니다. 오늘 여기까지.
약간.